여러분 안녕하세요. 송영선입니다. 5월 5일 송영선TV 시작하겠습니다. 이리 앉아, 거기 앉아, 땡기 앉아. 전 기절하는 줄 알았습니다. 정말 과장이 아니고 이게 지금 어제 아침 국민의힘 중진들 회의 직전의 모습입니다. 지금 제가 뱉은 이 말은 누가 한 말이냐? 권성동 원내대표가 한 말입니다. 누구에게? 김문수 국힘 대선 후보, 그리고 동시에 지금 당무를 책임지는 최고의 책임자인 김문수에게 이리 앉아. 지금 자리 배정을 하면서 중진회의 자리가 쫙 있는데 내가 화면을 지금 여러분 다른 유튜브 채널이나 들어가서 그 화면을 한번 보십시오. 권성동이 미리 와서 자기 앉을 자리를 장하고 자기 옆에 나경원을 끝까지 앉힙니다. 선거관리위원장은 황우여를 나경원 옆으로 앉힙니다. 나경원이 쭈삣쭈삣해서 그 자리에 엉거주춤하자 그냥 계속 그 자리에 앉아라. 자기 바로 옆자리에 앉으라는 겁니다. 그리고 황우여를 그 옆에 앉도록 합니다. 엉거주춤해서 황우여는 자기 자리를 어디로 잡아야 될지 몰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런 자제에 김문수 후보가 들어오는데 일어서서 인사는커녕 딱 앉자말자 권성동이는 자기 앉은 상태에서 김문수 후보가 들어오는데 일어서서 예의 표현은 그만두고라도 김문수 후보에게 이리 앉아라고 얘기합니다. 이리 앉아. 자기보다 9살 선배입니다. 정치에도 자기의 대선배입니다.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입니다. 그리고 김문수 후보가 앉아서 마이크를 자리를 잡고 그 권성동이 이리 앉아라는 말에 김문수가 뭐 얼굴 표정은 안 바뀌었지만 그 눈빛을 보이 당혹스러운 거예요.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김문수 후보가 지금 이야기를 시작하려고 회의를 시작하려고 마이크를 딱 들고 앉았는데도 김문수 얼굴 앞을 지나가면서 계속 거기 앉아. 그 다음 들어오는 사람들에 대해서 중진들에 대해서 거기 앉아. 김문수 얼굴을 가로질러가 땡겨 앉아. 계속 김문수 얼굴을 가로질러가 얘기를 합니다. 김문수 후보가 두 번이나 힐끗힐끗 그 권성동의 팔이 오갔다 하는 걸 봤습니다. 저는 김문수 후보에게 강경하게 강경하게 호소를 드리고 당부를 드립니다. 권성동 자르세요. 아니면 원내대표로 그냥 두면은 최소한 선대위에서는 빼십시오. 권영세, 권성동 다 빼십시오. 선거운동 동안에 단 한 번도 당신에게, 김문수 후보 당신에게 격려의 발언도, 힘을 실어주는 말 한마디, 긍정적인 말 한마디, 표를 몰아주는 행위 한 번 없었습니다. 아, 원내대표니까 특정한 사람을 지명하면 곤란하다. 원내대표는 중립을 지켜야 되니까. 그렇다 손치더라도 사실은 중립을 지킨 건 아니죠. 누구를 미는지는 다 압니다. 그러다가 이제 이 김문수 경선이 김문수 후보로 거의 좁혀지자 한덕수를 밀고 있습니다. 지금 권성동, 권영세는 진작에 정대철을 만나고 한덕수를 밀고 있어요. 몸뚱아리만 지금 국힘이 있지만 선발대로 가 있는 그들과 손을 잡고 한덕수를 밀고 있습니다. 그런 아수라장 속에서 안철수는 또 계엄을 에? 사과하라. 이게 콩가루 집안이야. 콩가루 집안. 안철수 필요 없습니다. 안철수가 어떤 중도를 끌어올 거라는 거 기대하지 마십시오. 더 이상 중도는 안철수를 보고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재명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중도가 왔다 갔다 할 뿐입니다. 중도를 끌어들이는 힘이 김문수가 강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김문수가 중도를 끌어들이는 힘보다 이재명이 중도를 내치는 힘이 지금 커지고 있기 때문에 안철수가 있다고 중도를 끌어오는 거 아닙니다. 저는 권성동의 지금 행동을 보면서 우원식의 모습을 봤습니다. 근데 우원식보다 더해요. 이 지금 자기가 권력 행사를 하는 거 보면 우원식은 이런 배신은 안 했죠. 권성동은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킬 때 탄핵소추 단장이었습니다. 위원장이야. 대통령 한 사람 탄핵시키고 또 자기가 윤핵관이고 어릴 때 불알 친구라고 그렇게 윤석열 대통령 선거기간 동안에 호가호위하던 인간이 윤석열 대통령 탄핵에 가장 앞장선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에요. 사실은 가장 앞장선 사람이에요. 저는 한동훈보다 더 앞장섰다고 제가 계속 제 방송에서 하는 이유는 한동훈은 자기가 말한 것처럼 탄핵 찬성에 투표를 할 투표 권한이 없었습니다. 현재 대통령, 현재 국회의원이 아니니까. 물론 12월 3일 계엄을 막은 것은 저는 잘했다고 생각하지 않지만 어쨌든 탄핵 투표를 할 때 12월 14일 국회 본회의장에 들어가서 권한을 행사할 수 없었습니다. 근데 권성동은 당론은 탄핵 반대로 정해놔놓고 탄핵 찬성할 인간들을 전부 다, 에? 이미 탄핵 찬성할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지 빤하게 알면서 들어가서 투표하게 한 거는 때리는 척 하면서 말린 겁니다.
그 권성동이 대통령 탄핵되고 난 뒤에 단 하루도 대통령 지지하는 발언을 한 적이 없습니다. 도리어 헌법재판소의 판결은 단심이다. 따라서 어떤 결과가 나오든 대통령은 인용해야 된다는 걸 두 번이나 공개적으로 압박을 가했습니다. 그리고 대통령 탄핵당할 동안 한남동이나 공수처나 뭐 선대위나 참 선관위나 코빼기 한번 안 내밀고 전국을 휩쓴 전한길과 한번 동참을 하라고. 예? 설 연휴 지나서 의왕 구치소를 찾아온 권성동 원영세 찾아오면서도 뭐라 그랬어요? 당의 뜻을 입어서 온 게 아니고 그냥 같이 검사 생활을 할 때의 친분을 생각했다 왔다. 그런 구차스러운 변명을 하면서 윤 대통령을 면회를 와서 윤 대통령이 함께 국민과 함께 동참하면 어떠냐, 사랑받을 것이다. 콧방귀도 안 꼈습니다. 우원식은 그렇게 이재명을 대놓고 이재명이 우원식이가 그 자리에 앉아있는데 이재명이 들어왔다. 이리 앉아. 민주당이 뒤집어질 겁니다. 우리 당은요 위아래도 없어. 내가 왜 우원식에 비하냐. 우원식도 지금 권리에 도취해서 <clears throat> 안하무인이죠. 왜 안하무인이냐. 한덕수를 탄핵시킬 때도 권한대행을 탄핵시키는 데에 150명이면 된다. 그거는 국회의장이 정하는 거다. <clears throat> 그건 자기 권한이라고 얘기한 거야. 도를 넘는 거 아닙니까? 뿐만 아니라 만역을 임명하지 않는다고 국회 권한을 침해했다고 하면서 권한쟁의 심판 청구를 하는데도 우원식 플러스 나머지 299명의 서명이나 서명은 몰라도 최소한 국회 본회의장에서 의결도 거치지 않고 지 이름 하나로 마치 자기가 국회 전체를 대표하는 것처럼 국회의장이 국회의원 전부를 대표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국회의원들이 가지지 않은 국회의장의 권한이라는 것은 가결권을 가졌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렇게 시금방을 떨더니 그리고 뭐 또 시진핑을 만나러 가서 행정부 수반인 것처럼 나라의 대외 정책에 대해까지 논의를 하고 중국에게 무비자를 계속 연장하겠다고 말도 안 되는 짓을 하는 걸 보고 참 금방이 도를 넘친다. 권력에 도취되면 저 꼴을 저런 식으로 행동하는구나. 기가 찼지만 월권을 해도 이만저만이 아니다. 입법부 수장이 어떻게 행정부 수장이 할 짓까지 다 하고 있느냐라고 생각했지만 그러나 당내에 있어서는 우원식은 이재명의 그 민주당 내의 당내 서열을 절대로 어기지 않습니다.
그런데 권성동은 어떻게 자기가 선거 정치에서도 대선배고, 그리고 지금 국힘의 대통령 후보가 된 김문수에게 이리 앉아, 지가 자리를 다 정해줘, 땡겨 앉아, 거기 앉아, 그것도 김문수 얼굴을 가로질러가 땡겨 앉아, 이리 앉아. 김문수 후보님, 당신의 인격은 존중합니다. 포용력도 존중합니다. 그렇게 해야만 우리가 살아남는다는데도 동감합니다. 그러나 덕이 되지 않는 사람은 자르세요. 권성동, 권영세 당신을 위해서 한 일 하나도 없고 국힘을 위해서, 국힘을 제대로 끌어가기 위해서 국힘을 지금의 이 자리에 오도록 만드는 데 경선에서의 경선을 통해서 제대로 김문수가 바람직한 후보가 되도록 애쓴 거 하나도 없습니다. 뭐 때문에 이런 사람을 선거관리위원 속에 포함시켜 주느냐고요. 마음은 딴 데가 있습니다. 지금 단일화로 막 몰아붙입니다. 그리고 지금 또 뭡니까? 계속 압박을 넣잖아요. 윤석열 대통령을 쫓아내라고. 탈당 권유 안 하겠다 한 것도 너무 잘하신 거고 맞는 얘기입니다. 윤 대통령이 이 자리에 남아 있었기 때문에, 당에 남아 있었기 때문에 22%를 앞서서 싸우고 이길 수 있었다는 것도, 당심에서 그 정도로 이길 수 있었다는 것도 윤 대통령을 지켰기 때문입니다. 근데 왜 윤 대통령을 자꾸 나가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전부 다 지금 권성동, 권영세가 앞장서서 하는 짓거리들이고, 한덕수와 단일화 안 한다고 오늘 내일 바로 안 한다고 목을 비틀고 있는 인간들의 생각이에요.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지금 당이 돌아가는 꼬라지를 보면 이길 수가 없어요. 제가 초를 치는 게 아니고 지금 가장 먼저 김 후보가 해야 될 일은 뭐냐? 싸울 사람, 당신과 같은 전사, 투사, 그리고 정말 나라를 위한 사람, 자기의 설 자리, 자기의 기회만 챙겨서 제 몸값만 높이기 위해 급급한 한동훈, 안철수, 권성동 이런 사람들이 싸워줄 걸 기대하지 마십시오. 함께 싸울 투사들은 너무나 많습니다. 저도 투사가 되겠습니다. 투사가 될 기회만 주십시오. 아무런 사심 없이 싸우겠습니다. 오직 욕심이 있다면 대한민국을 자유민주주의 체제로 유지해가는 데에 모든 걸 던지고 국힘 후보가 대통령이 되는, 물론 국힘 후보라는 건 한덕수하고 단일화를 해서 그것이 한덕수가 되든 김문수가 되든 간에 우리가 이기는 것만 목표입니다.
이재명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생각에 전적으로 동감합니다. 이재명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을 정말 처절하게 김문수 후보가 가지고 계신다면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권성동, 권영세부터 쳐내십시오. 그리고 이 단일화를 통해서 단일화에서 어느 쪽에 서느냐에 따라서 자기 이득과 밥그릇을 챙기겠다고 양다리 작전을 하거나 기회주의적인 처신을 하는 사람은 함께 가시지 않아도 됩니다. 제 유튜브 보는 숫자가 많지 않습니다. 신세 타령하는 게 아니고 현실을 얘기합니다. 그 얘기는 파급력이 적습니다. 다른 뭐 인기 있는 유튜브 혹은 인플루언서에 비해서. 그러나 귀 밝고 눈 밝은 사람은 제 말귀를 알아들을 겁니다. 반드시 여러분들도 이 얘기들을 전달해 주십시오. 제가 캠프에서 일하지만 제 얘기가 또 많이 후보의 귀에 들어가서 후보가 내 말을 들어준 보장도 없다니까 국민의 소리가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김문수 후보님, 얼마나 힘들게 싸워서 이 자리에 왔습니까? 함께 일할 마음이 없는 사람, 준비가 안 된 사람에 대해서는 과감하게 자르십시오. 그리고 권성동, 지금 당에서 원내대표로서의 자기 권한을 하늘 높은 줄 모른다고 지금 오만방자한 행동을 하는데 반드시 당신이 이때까지 당을 끌어오면서 대통령을 탄핵시키는데 얼마나 당신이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는가 국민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반드시 거기에 대한 대가를 치를 겁니다. 송영선TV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